네, 안녕하세요. 백호러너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후 러닝을 하러 나왔습니다. 원래 오늘은 십 킬로미터 티티를 한번 해볼까 했는데 최근에 목금토, 어, 달리기를 조금 마일리지가 높게 달리기를 하면서 어제도 이십오 킬로미터 엘에스디를 했고 어, 몸에 피로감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십 킬로미터 티티는 다음 주 정도에 하고 오늘은 가볍게 조깅을 하러 나왔습니다.
안전한 얼굴 꺾기.
안녕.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네이버 지도를 보다가 어, 중앙공원에서 신리천 쪽으로 가는 길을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그 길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오늘 한번 탐험을 하러 나가볼까 합니다. 그래서 가볍게 조깅을 하면서 중앙공원에서 조그만 천을 통해서 신리천으로 가는 루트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조금 이따가 영상 또 켜겠습니다. 중앙공원 잔디밭을 지나서 대원 사이에 샛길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쪽에 있는 조그마한 산책로가 나오는데 그 산책로를 쭉 따라서 내려가면은 신리천과 연결이 되더라고요. 오늘은 그쪽 길을 탐험해보러 가보겠습니다. 네, 가면서 계속 영상 켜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네, 계속 가보겠습니다. 오른쪽에는 한화, 왼쪽에는 호반 아파트가 있네요. 그 사이 쪽 길을 따라서 내려가다 보면은 이쪽 라인은 예전에 산책하러 온 뒤로는 달리기 하면서 처음 와보는 길인데, 아, 확실히 처음 와보는 길을 달리기 하면은 기분이 새롭고 또 다른 느낌이 듭니다. 글램힐 오십육 옆쪽에 보면은 이렇게 들꽃도 피어 있고 아, 조그만 천이 흐르는 산책로가 있습니다. 이 길을 쭉 따라서 내려가면은 신리천 끝자락과 연결이 되더라고요. 오늘은 이 길을 탐험하러 왔습니다. 한번 쭉 따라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저 뒤쪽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살짝 보였다가 지금 안 보이네요. 아, 여기가 정확히 어떤 천인지는 이름은 모르겠지만, 오, 농구장도 있고, 어, 한산하게 진짜 사람이 없이 달리기 하기 너무 좀 편한 그런 도로가 있네요. 아, 트레이더스가 보입니다. 트레이더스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, 그늘도 있고, 어, 여기 어, 꽤 괜찮은데요? 도로를 두 개를 건너야 돼서 조금 그 부분이 아쉽긴 하지만 조용하게 달릴 수 있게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나름 경치도 좋고 화이팅! 약간 친환경적으로 오히려 이런 환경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들꽃도 이쁘고 약간 풀냄새, 아, 이런 것도 너무 좋네요. 계속 쭉 따라서 가보겠습니다. 아, 역시 아쉽게 길이 연결돼 있지 않네요. 아, 아쉽게도 이쪽 길이 공사를 하고 있어서 가려면은 좀 무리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공사가 완료되기 전까지는 좀 이쪽 길로 달리기 하는 거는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탐험은 <laughs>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초 체력 양성훈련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. 지금은 숨고르기를 하고 있고, 숨이 좀 골라지면은 천오백 미터 TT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 항상 천오백 미터 TT 할 때는 똑같은 거리에 똑같은 신발을 신고 하고 있는데, 오늘 또 서코니 엔돌핀 스피드 포를 신고 나왔습니다. 어, 오늘도 천오백 미터 TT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
천오백 미터 티티까지 마쳤습니다. 오 분 사십오 초. 아, 또 조금 더 줄였습니다. 일 초, 이 초 정도 더 앞당겼네요. 오늘은 약간 고무적인 게 정확한 페이스를 봐야 되겠지만 초반에 체력을 조금 아꼈다가 후반까지 동일한 페이스로 달려보려고 노력을 했고, 그게 제 느낌으로는 마지막에 완전 퍼지진 않고 조금 힘을 남기고 스퍼트를 한 걸 봤을 때는 후반까지 체력 분배를 잘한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 주 만에 또 기록을 경신해서 기분은 좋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